우와, 예쁘다.
진짜 나 하면서도 신기했어. 어떻게 물이 안 들어가지?
안녕하세요, 생크림입니다. 제 딸아이 시연이가 수영 전국대회에 나가게 되었어요. 그동안은 피닉스 아동 수경으로 수영을 하다가 선수반에 등록하게 된 기념으로 수경도 보다 전문적인 수경으로 바꿔주었어요. 바로 헬캣 미러 패브릭 수경이에요. 물론 피닉스 아동 수경도 열세 살까지 착용하는 제품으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지만 헬캣 미러 패브릭 수경 역시 사 단계 코걸이로 얼굴에 맞게 교체해서 사용할 수 있어서 고민 않고 선택하게 되었어요. 헬캣 미러 패브릭 수경은 상하 비대칭 렌즈와 쓰리디 패킹으로 되어 있어서 다이빙 입수 시 물의 유입을 최소화하고 패브릭 밴드를 적용하여 팬더 현상을 감소시킨 편안하고 넓은 시야의 패셔너블한 레이싱 미러 수경인데요. 레이싱용 투톤 실리콘 밴드도 추가 증정되어 선호에 따라 기분에 따라 밴드를 바꿔가며 수영을 즐길 수 있어요.
이쁘다. 이 패브릭이 머리도 안 걸리고 머리 빠짐도 없대.
이거 특강 때 하는 친구 있어가지고 갖고 싶었는데.
아, 똑같은 거?
어.
여자애야?
응.
아, 여자애들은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너 물안경 쓸 때 아프잖아.
응.
이게 덜 아프고 머리 빠짐이 최소화돼 있대. 예쁜데?
응. 우와, 예쁘다.
이 안쪽은 프리미엄 anti-fog 코팅 제품이어가지고 만지면 안 좋대.
렌즈 표면에 특수 코팅을 했는데요. 바깥쪽에서 보면 마치 거울처럼 빛이 반사되는 코팅이에요. 착용 시 외부에서는 눈이 잘 보이지 않아 굉장히 멋스러운 스타일 연출이 가능한데요. 렌즈의 두께를 십 퍼센트 경감해서 가볍고 착용 시에는 십오 퍼센트 향상된 넓은 시야 확보까지 된 wide view의 수경이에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자외선 차단 코팅으로 실내는 물론 야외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밝은 렌즈 베이스를 사용했어요.
어디를요?
수영장을요?
피닉스의 뛰어난 anti-fog 코팅은 착용 시 렌즈 안쪽 김서림을 효과적으로 방지합니다. anti-fog 기능은 영구적이 아니며 사용 빈도나 온도 등 사용자의 환경에 따라 유지기간이 차이가 있습니다. 렌즈에 김서림이 발생할 경우 anti-fog액을 추가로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렌즈 안쪽을 문지를 시 코팅이 벗겨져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어, 해봐.
온수에 수경을 씻지 마시고 렌즈 안쪽을 손으로 만지지 마세요. 수영 후 깨끗한 물에 씻어 건조해주세요. 수영이라는 뜻밖의 재능을 찾은 시연이가 피닉스 헬캣 미러 패브릭 수경이라는 완벽한 장비도 갖췄으니 멋진 수영 기대해볼만 하죠.
수영 잘해.
헬캣 미러 패브릭 수경의 쓰리디 패킹으로 편안하면서도 wide view의 넓은 시야, anti-fog의 맑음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피닉스 홈페이지에 회원가입하시면 헬캣 미러 패브릭 수경 구입 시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노패킹 수경을 찾으신다면 피닉스 톰캣 노패킹 미러 패브릭 수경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헬캣 미러 패브릭 수경으로 밝은 시야는 갖고 팬더 현상 버린 생크림이었습니다.
햇빛이 강한데요? 팬더.
네, 팬더도 되게 약하다, 그지?
어, 진짜 나 하면서도 신기했어. 어떻게 물이 안 들어가지? 엄청 신기했고, 물안경이 이게 다른 끈으로 돼 있잖아. 그래서 더 가벼운 것 같았어. 그래서 오늘은 뭔가 가벼운 몸 같았어.
렌즈가 가볍대, 시연아. 렌즈가 십 퍼센트 정도 가벼워졌대. 그리고 시야가 십오 퍼센트 확보가 됐대.
약간 시야가 이렇게, 전에는 이렇게 돼 있었는데 약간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코는 어땠어?
코도 되게 편했어. 뺐다 뺐다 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 물도 안 들어가고 불편하지도 않아서.
어, 가볍고 물도 안 들어가고 불편하지도 않고 핸들도 잘 안 되고 너무 편하다, 그지?
응. 구독! 좋아요! 끝!